한국수력원자력 노동조합은 십일일 성명을 내고 최근 일부 정치인과 언론에서 법으로 정한 기준치 이내로 관리가 되고 있는 방사능 물질이 마치 외부로 유출돼 심각한 문제가 있는 듯이 말하고 있다며 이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즉각 관련 활동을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월성원자력본부 주변의 방사능 농도는 법이 정한 수준보다 훨씬 낮은 상태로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원자력안전위원회, 지역 주민 등에게 수시로 자료로 제공돼 확인된 상태라며 발전소 관리구역 내 방사능 농도 역시 법이 정한 기준치 이내에서 엄격히 관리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일부 정치인과 언론이 월성 삼 호기 관리구역 내에 방사능 관리가 문제라도 있는 듯한 발언으로 국민과 지역 주민의 불안을 유발하고 있다며 법과 절차에 따른 정상적인 발전소 운영을 문제 삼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항의했습니다. 노조는 월성 일 호기 차수막 천공과 관련해 관리구역 내부에서 추가로 오염물질이 증가되지 않는 상황에서 안전규제기관과 지역 주민에게 차수막이 천공된 상황 설명과 보수 계획 등을 설명하고 이미 보수 작업까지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이건 역시 마치 현 상황을 은폐하고 외부로 방사능이 유출된 것처럼 큰일이 발생했다고 침소봉대하며 또 다른 공포를 조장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또 일부 여당 정치인의 이와 같은 문제 제기는 결국 최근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와 관련해 검찰의 강도 높은 수사에 대해 현 정부의 정책과 관료들을 보호하기 위한 정치적 물타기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수원 노동자들은 안전한 발전소 운영을 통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묵묵히 노력하고 있다며 이러한 노동자들에게 끊임없이 실망과 허탈감을 주고 있는 정치인과 언론은 각성하고 더 이상 한수원과 한수원 노동자들을 자신들의 정쟁의 도구로 삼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언론과 정치인들은 더 이상 괴담을 통한 불필요한 공포조장이 아닌 엄격한 과학적 사실에 근거해 국민에게 원자력 안전성에 대한 올바른 이야기를 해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신문티비 임채환이었습니다.